오늘은 제가 선수 하나를 영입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거 영입하면 한 900 매덕까지 갈 것 같은데. 야, 그리고 혹시 내 거 펠레 사줄 분 있냐? 나 진짜 펠레만 사주면 안 돼? 이 봐봐, 축구의 황제. 일단 생긴 거부터 너무 미남이시죠, 이 형님. 그 다음에 일단 달리기가 존나 빠르단 말이야. 이거 누가 진짜 80억이나 해줄게, 한 번만. 자, 일단은 저 평화 협상전 들어갑니다. 95억짜리 농협 펠레 금카 좀 사주면 안 돼?
그럼 뭐 해줄 건데 95억짜리 사주면?
원하는 거 하나 들어드립니다. 원하는 거. 어떤 거요?
만숙이랑 웨딩 촬영.
아, 만숙이랑 웨딩 촬영이요? 나가, 이 나가. 와, 내가 진짜 그거 하고 나 뭐 방송 하겠냐? 방송 못하지? 와, 절대 안 해. 안돼, 안돼. 일단 내 거 들어갈게. 렐리루한테 전화해서 사달라 해야겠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인직.
아니, 왜냐면 내가 펠레 금카를 팔고 있어.
네. 펠레 금카요?
그것 좀 현질해서 사주세요.
뭘 사달라고요?
펠레 금카 좀 사주세요. 농협 펠레 금카. 아, 존나 너무하네 진짜로 사람이. 엘사 전화해. 바로 원해 가자, 원해 가자. 아니, 엘사님 방송 중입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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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 저 도움 좀 주실 수 있으세요? 도움?
그러니까 뭔데요?
펠레 금카를 팔려고 하는데 안 팔려. 근데 이게 81억인데 피파 돈을 현질하려면 700 정도를 해야 돼. 그거 사주실 수 있어요?
아, 왜 이래?
아니, 왜 이러냐뇨. 사주세요. 아우, 야, 끊었습니다. 끊었습니다. 예, 끊었습니다. 잠깐만, 굴리트. 잠깐만요. 이거 뭐예요? 너희 진짜 왜 그래? 나 이거 500 주고 샀다. 어? 현질 1000만원에 1500. 너희는 진짜 왜 그러냐 나한테? 어? 내가 엄마한테 정확히 어떻게 말했는지 내가 상황극을 통해서 보여줄게. 엄마 이거 무조건 사야 되거든요. 안 돼. 너 진짜 안 돼, 엄마. 너 진짜 정신 못 차리냐 이번에? 어? 너 이번에 돈이 들어갈 때가 얼마나 많았는데. 야, 인직 너 정신 차려라. 너가 진짜 그렇게만 했어도 너 집 사고 차 사고 네가 원하는 거 다 있어. 너 정신 차려. 엄마도 알아. 그 그래픽, 저 그래픽 짜가리라면서. 그래픽 쪼가리요 엄마. 아니 저 엄마, 하여튼 엄마는 잘 모르니까 너 정신 차려라 진짜로 김인직. 아니 그럼 좀 하게 해주세요 진짜로. 이거 있으면 1년은 진짜로 이거 어그로 끌려요. 어그로고 멀고 안 나와. 그렇게 돈 많이 해가지고 저희 3, 40만씩 3, 40만이 아니 이거 무조건 100만 넘어가. 엄마 몰라. 엄마는 골리트고 갈리트고 엄마는 몰라. 아니 굴리트요. 안 돼. 엄마 한 번만요 진짜. 이렇게 해가지고 겨우 했는데 뭐? 야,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냐 진짜로. 내가 5주 가면은 내가 진짜 아이디 하나 구해가지고 나 이렇게 하려고 그랬어. 저 사실 굴리트 금카 2개입니다. 그래 나는 내가 저 이도류로 가려고 그랬어. 아니면 토트넘을 다 팔고 내 거. 야 진짜 펠레 한 번만 사주면 안 되냐? 펠레 좀 놔주세요. 이거 해가지고 또 200억 다 된답니다. 놔주세요. 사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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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팔렸어! 팔렸어! 야 누가 샀다! 아니 엘사님이 샀어요?
제가 샀어요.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우리 엘사님 역시. 아니 누구랑 다르네 정말로.
응, 뻥이야.
아니 이걸 또 이게 안 받아주냐. 아우 또 이게 좀 저 엘사 엘리로 서로 그런 게 있거든요. 막 둘이 아주 그냥 오면은 난리를 쳐버려. 엘사씨 어서 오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이러면서 와 진짜 매체 보고 있으면 방송을 못 하겠더라 진짜로. 140억 돈이 부족해. 현질해야 돼. 돈나루마 팔고 그 다음에 카푸도 팔아야 돼. 저거 내일 팔라고 왜요? 나한테 주라고? 제발이라고? 야! 너도 내 소원 하나 들어봐라. 네가 만숙이랑 웨딩 촬영해. 하한가로 줄게. 너 내 소원 하나 들어줘봐. 만숙이랑 웨딩 촬영해. 한다고? 그 정도야? 너한테 이게 그렇게 중요해? 정말 수비력 좋고 체력 좋고 급여 14지만 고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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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요 내 소중한. 바로 팔렸어. 탱구 그 아이디 접수하고 이제 슬슬 좀 옮길 준비하자. 어? 이 선수라고 하면은 최고의 중미지 정말로. 아마 에펜베르크가 이제 후보로 좀 내려갈 가능성이. 포그바라고요? 응 아니야. 자, 이 선수 어떤 선수인가요? 힌트 드리겠습니다.
자, 이 선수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네네.
최고의 선수입니다.
어떤 선수죠?
양말을 고루고루 잘 쓰는 선수죠. 다 줬어요.
오!
힌트 다 줬습니다.
자, 맨만 힌트 갑니다. 맨만 힌트 갑니다. 맨만 힌트 갑니다. 하긴 중미 중에 양말을 잘 쓰는 선수라. 자, 네.
이 선수 7번입니다.
자!
좋았죠?
자, 좋았어요. 자, 최고의 선수. 이번에 월배 55위. 대한민국 최고의 선수. 자!
자, 요건 인정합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구단 가치가 880억, 900억 됐습니다. 자, 일단 이제 위치가 살라 잘 가시고. 와, 이게 9 되면은 와우! 와우! 자, 공식 경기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원해 가시죠. 야, 나 이거 승급해야 돼 빨리. 야, 내가 이 정도 영입했는데 지겠냐? 안 지지, 안 지지. 진지하게 해야 돼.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로. 어? 이 시국에 호우? 어? 이 시국에 호우? 하지만 나에게 손흥민이 있다. 손흥민은 역전하려고 태어난 사나이. 그렇지. 그렇지, 손흥민. 봐봐. 이걸 잡아버려. 손흥민. 이걸 잡아버려. 이걸 잡아버려. 손흥민. 이걸 잡아버려. 그냥 가버려. 손흥민. 오, 나이스. 손흥민. 다시 리턴. 야! 이게 바로 흥민손 of the sunny the 흥민손. Yes! 오지긴 하다. 오지긴 해. 봐봐, 이 봐봐. 봐봐, 이거 못할까 함부로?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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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봐보라고 방금. 이거 함부로 못할까 방금? 손흥민 쏘로 봐봐, 봐봐, 봐봐. 야, 야, 얘들아 오지긴 하다. 우리 형님들, 우리 누님들, 우리 시청자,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들, 오지긴 하다, 오지긴 해. 야, 오지긴 하다. 흥민손. 짜스! 아니 이러다가 진짜 저 너무 잘해가지고 실력파 방송 되면 안 되는데. 아, 걱정되는데. 그럼 다른 피파 방송 망하는데. 아, 걱정되네. 아니 저 보석이나 제독이나 환경이나 원창현, 정재영 선수, 그 다음에 차현우 씨. 아, 그럴 리는 없습니다. 청둥오리 하지 말라고, 야, 청둥오리. 자, 사이드 쪽으로 위험합니다. 루카 살짝 쿠티. 오우, 아니 뭐하냐고 진짜 대회야. 야, 대회야 진짜 헤딩 안 막냐? 어? 좋았어. 오케이 손흥민. 오케이 손흥민. 오케이 손흥민. ZD. 아으 씨. 아, 진짜 손흥민 다 게임은 해봤는데 씨. CR 데헤아가 좋다고요? 어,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좋지? 아씨. 뭐하냐? 뭐해? 야, 뭐해? 뭐해?
너 지금 나 놀려? 야, 너 뭐하냐? 놀리는 거 봐라 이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옛날이었으면 친추특공대로 너 조졌어 임마. 옛날이었으면 P3 때 너 피파 못하게 제꿀 렉 걸려가지고 임마 우리 애들이 임마 얼마나 애들이 무서운데 임마. 야! 북한의 손흥민! 쟤 6시간 동안 친추해. 너 어차피 밥만 먹고 이것만 하잖아. 야, 북한의 손흥민 마몽돌 너 밥만 먹고 저것만 계속 친추해버려. 그렇지. 손흥민 봐. 나이스. 손흥민 봐. 아, 뺏겼습니다. 손흥민 봐. 저런 뭐하냐고 뚫지를 못하는데. 아니 저 그래도. 아씨! 나이스. 하지만 우리에겐 흥. 아우. 자, 하지만 강등됐지만 한 판 더 하겠습니다. 그래도 손흥민 사기랑 패배의 원인이 쓰잘데없는 개인기라고. 그럼 진지하게 할까요? 그렇지. 음바페 골이지 이거는. 나이스. 그러니까 내가 손흥민에 집중 안 하면 골 넣는다고. 손흥민으로 꺾고 손흥민처럼 이렇게 할 필요 없습니다. 그럼 뺏겨요. 너무 좋고 손흥민 태클합니다. 손흥민도 태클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네. 야, 뭐야, 나 유튜브가 뽑아야 돼! 야, 나 유튜브가 뽑아야 돼. 여기서 퇴장 나오면 나 아직 너무 못 뽑은 게 많아. 굴리트다. 가. 그렇지! 야, 임마. 나는 리오 굴리트야. 280억짜리를 어디서 저 무시하고 있어. 사람 열받게 하지 마. 그냥 열받게 하지 말고 세게 열받게 하지 마. 이런 것도 왜 다 좋아진 줄 알아? 손흥민이 들어오니까 그래. 경쟁이 되니까 아, 내가 팔릴 수 있겠구나. 피파인 AI랑 존재합니다. 여러분들 믿거나 말거나인데 이제 같이 뛰던 살라 금카가 팔렸네? 같이 뛰던 TT 금카 어디 갔지? 같이 에너지 드링크 마시고 잔디에서 놀려고 그랬는데 짝짝꿍 하면서. 근데 어떻게 됐죠? 팔리니까 아 뭐야? 아 뭐야? 나도 팔리려나? 아 뭐야? 나도 팔리려나? 그게 맞아. 그러니까 어때요? 굴리트도 잘하는 거지. 아, 나도 언젠가 팔릴 수 있겠구나. 주인님이 날 파시겠구나. 자, 이거 보시면 여기서 활약하잖아. 애들이 긴장 존나 빠르지. 손흥민 여기다 골 넣어버리면 못 넣습니다. 못 넣습니다. 못 넣습니다. 손흥민입니다. 손흥민. 손흥민입니다. 손흥민입니다. 세게 까버려. 음바페 세게 까버려. 근데 이제 나중에 스포일러 된다 했는데, 근데 내가 이제 한참 그런 걸로 애들한테 뭐라 하니까 마빡이가 선수를 거짓말 치더라고. 손흥민 크로스 좋죠? 우와 좋아! twerking으로 조져버려. 씨. 응, 아 잠깐만. 아, 아, 이것도 A2 세리머니를 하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19K FA 손흥민 금카 한번 써봤습니다. 굉장히 좋은데요. 제가 이제 집중해서 또 하면 좀 잘하니까 요걸로 제가 챌린저 도전 계속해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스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